이어서 추적 사각지대가 방송됩니다. 밝음의 소리, 지성의 터전, 여러분의 전대방송입니다. 역사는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역사를 공부하며 한 번쯤은 들어본 말일 겁니다. 여러분에게 역사는 어떤 의미신가요? 국어사전에선 역사를 인류사회의 변천과 흥망의 기록이라고 정의합니다. 결국 역사는 우리 삶의 이정표이자 잊지 말아야 할 매뉴얼인 셈이죠. 그러나 바쁜 삶에 지쳐 역사를 공부하거나 관심 가질 여유가 없어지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전대방송이 준비한 추적 사각지대, 우리 근처에 자리한 사적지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으로 관련된 역사와 인물을 알려드립니다. 어둡고 잊혀지기 쉬운 역사를 환하게 비춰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곁의 사각지대, 노래 듣고 찾아보러 가시죠. 정우의 낡은 괴담.
나락을 세워줘 날 데려가줘.
어느덧 중간고사를 앞둔 4월이 되었습니다. 개강이 벌써 한 달 전이라니 모두 믿어지시나요? 낮은 점차 따뜻해지면서 봉프를 하는 분들도 많아지신 것 같은데요. 따뜻한 봄 날씨가 다가오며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은 기분이 많이 드는 4월인 것 같습니다. 다들 떠나고 싶은 여행지가 있으신가요? 여수? 목포? 우리 주변 여러 여행지가 있지만 저는 여행하면 항상 제주도가 먼저 떠오르는데요. 제주도의 푸른 바다와 달달한 귤을 생각하면 항상 돌하르방 같은 미소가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상만 해도 행복한 제주도에도 가슴 아픈 역사가 존재했는데요. 추적 사각지대에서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바로 알아볼게요. 에피톤 프로젝트의 유채꽃.
때는 1947년 광복 이후 재건을 이어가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섬 제주도에는 사회의 큰 그림자가 기웁니다. 5만 6천여 명이나 되는 엄청난 인원의 실직난과 콜레라의 출현, 극심한 흉년 등의 문제로 악재가 겹쳤고 일제경찰은 군정경찰로 변했으며 관리들은 여전히 횡포를 부렸죠. 그러던 와중 1947년 3월 1일 3.1절 기념 제주도 대회에선 시가행진이 진행됐는데요. 그런데 이때 행진을 지켜보던 아이가 기마경찰이 탄 말에 걷어차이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말에서 내려 아이를 돌보긴커녕 무시하며 그대로 길을 가버리죠. 이에 화가 난 시민들은 경찰의 뒤를 쫓아가는데요. 이 모습을 경찰서 습격으로 오인한 경찰이 총을 발포합니다. 귀 아픈 총성 끝에 결국 6명의 희생자와 8명의 부상자가 발생하게 되죠. 안타까운 목숨의 희생에 이미 어지럽던 민심은 더욱더 악화됩니다. 경찰들의 만행에 분노한 시민들은 어마어마한 수의 파업을 계획하는데요. 노래 한 곡 듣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더가든의 비욘드.
님들 사이에서 혼자.
그렇게 화가 난 제주도 시민들은 총파업을 계획하는데요. 결국 1947년 3월 10일부터 민간단체와 기관, 제주도의 지방자치단체 등 민관 모두가 합심해 참여한 총파업이 실행됩니다. 제주도 내의 경찰을 제외한 거의 모든 행정기관과 학교, 여러 회사 등 제주도민의 95%가 참여한 유례없는 파업이 실시된 거죠. 당시 3월 13일자 동아일보와 조선일보엔 제주도 내의 이번 총파업은 전에 보지 못한 대규모적인 것으로 그 귀추가 크게 주목된다 라고 보도됐을 만큼 엄청난 파급력을 가졌습니다.
제주도청 공무원은 파업 요구 조건을 내세웠는데요. 일제강점기 때나 존재했던 무장과 고문을 즉시 폐지하고 총을 발사한 책임자와 발사한 경찰을 즉시 처벌하라는 등의 내용이었죠. 길어지는 파업에 외부에선 경찰과 군대, 그리고 우익 청년단체를 제주도로 보냈는데요. 그들이 들어온 이후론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노래 한 곡 듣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현우의 돌덩이. 여러분 모두 이번 사각지대 짐작가시나요? 오늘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주제인데요. 이번 사각지대는 바로 제주 4.3 사건입니다. 1948년 4월 3일, 오늘로부터 77년 전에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인데요. 공식적인 희생자 수는 14,442명으로 비공식적인 민간인 희생자가 2만 5천 명에서 3만 명으로 추정되는 거대한 비극이죠. 이승만 정부의 국가폭력 사실도 밝혀진 현재 제주 4.3 사건은 시민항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77년이 지난 오늘까지 역사적 성격의 정의가 되지 않아 사건으로만 남아있죠. 그럼 이어서 사각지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시 제주도에는 남로당, 남조선 노동당이라는 공산주의 정당이 존재했습니다. 1947년 당시 막 광복을 맞은 우리나라는 국가보안법이 없어 노동당이란 이유만으로 문제가 되진 않았는데요. 하지만 당시 남한은 우익 세력들이 자리를 노리고 있었고 1948년 5월에 있을 남한 단독 선거를 앞두고 치열한 이념 대립이 이어졌죠. 한편 길어지는 파업을 이유로 제주도엔 경찰과 군대, 우익 청년단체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때 남한을 관리하던 미군정은 근본적인 민심 수습의 방법을 찾기보다 남로당의 선동에 파업이 계속된다 생각했고 좌익 세력 척결이란 이름으로 1년 동안 제주도에서만 2,500여 명이 구금됩니다. 노래 한 곡 듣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현식의 내 사랑 내 곁에.
1948년 4월 3일 새벽 2시, 요란한 총성과 함께 제주도의 오름마다 봉화가 타오르며 무장봉기는 시작됩니다. 350명의 무장대는 새벽부터 12개의 경찰지서와 서청 등 우익단체 요인들의 집을 습격했죠. 경찰과 서청의 탄압 중지, 단독 선거와 단독 정부 반대, 그리고 통일정부 수립 촉구 등을 슬로건으로 내세운 무장봉기는 경찰 4명, 민간인 8명, 무장대 2명의 사망으로 끔찍한 시작을 맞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무장봉기에 한 달을 향해 가는 4월 말, 무장대와 미군정의 평화협상이 있었는데요. 가까스로 평화가 찾아오나 싶었지만 우익 청년단의 방화 사건으로 결렬되고 맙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5월 10일이 되고 전국 200개 선거구에서 일제히 선거가 실시됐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조금 달랐는데요. 3개의 선거구 중 2개 선거구에서 투표수 과반수 미달로 무효 처리가 된 것이죠. 제주도는 유일하게 남한에서 50 총선거를 거부한 지역으로 역사에 기록되게 됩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50 총선거는 우익 세력의 승리로 끝이 났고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제주도는 요주 지역이 됩니다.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이 수립되며 강도 높은 진압작전도 동시에 시작됐죠. 지역 문제를 넘어 정권에 대한 도전으로 인식한 이승만 정부는 10월 11일 제주도에 경비사령부를 설치하고 해안선으로부터 5km 이내로 들어간 사람은 폭도로 간주하겠다고 발표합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던 제주도 시민들은 웅성이며 해변 마을로 강제 이주됐죠. 겨울로 접어드는 11월, 제주도는 지금껏 상상도 못했던 마음이 쓰린 추위를 겪는데요. 노래 한 곡 듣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썼다 지운다.
1948년 11월 17일 결국 제주도엔 계엄령이 선포됩니다. 진압작전의 현장은 그야말로 초토화가 됐고 이때 제주 4.3 사건 전체 피해자의 80%가 발생하게 됩니다. 당시 우익 토벌대는 보이는 사람은 모두 죽이고 죄 없는 사람들의 집도 모조리 태워버렸는데요. 이에 그치지 않고 주민들을 모아 총살 구경을 시키기도 하며 굴 속에 숨은 사람들에겐 불을 지피고 구멍을 막아버리기까지 했습니다. 당시 4.3 사건의 피해자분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날이 막 밝아올 무렵에 총소리가 요란하게 났습니다. 그러나 설마 사람을 죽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집으로 들어와 불을 붙이는 군인에게 무조건 살려줍서, 살려줍서 하며 손으로 막 빌었어요. 그러자 군인은 나를 탁 밀면서 총을 쐈습니다. 픽 쓰러지자 아들을 향해 또 한 발을 쐈습니다. 아들은 가슴을 정통으로 맞아 심장이 다 나왔어요. 그들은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피해자분들 중 한 분의 이야기지만 모두가 정말 가슴 아프고 끔찍한 경험을 하셨단 걸 알 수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마무리해볼게요. 넬의 기억을 걷는 시간.
아직도 너의 소의 모습 속에도.
오늘 추적 사각지대에선 제주 4.3 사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념 갈등에 휘말려 애꿎은 시민들이 죽고 다쳐야 했던 우리나라의 비극적인 역사 중 하나였는데요. 사실 제주 4.3 사건이 우리에게 알려진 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이승만 정부의 철저한 은폐로 2000년대에 들어서야 정부의 사과를 받을 수 있었고, 경찰과 군의 사과는 71년이 지난 2019년에서야 받을 수 있었죠. 이번 사각지대는 특히 많은 분들의 희생이 있던 만큼 준비하며 정말 가슴 아팠습니다. 오늘로 77주년을 맞는 제주 4.3 사건을 여러분도 관심 있게 들여다보시는 건 어떨까요? 추적 사각지대는 계속해서 우리 지역의 다양한 역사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적 사각지대의 이연우 PD, 김시윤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아나운서 문채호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린 4월 3일 목요일의 저녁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CUB.